안녕하세요, 여러분. 마태가 이야기하는 성경 스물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이 섬김이 진정한 위대함이라고 가르치신 이야기를 들려드렸죠. 오늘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고난과 영광의 마지막 한 주를 시작하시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예수님은 두 명의 제자를 맞은편 마을로 보내시며 나귀와 나귀 새끼를 풀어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시온에 따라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라는 구약의 예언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습니다. 수많은 군중이 겉옷을 길에 펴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외쳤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이것은 백성들이 예수님을 오랫동안 기다려온 그들의 왕, 바로 메시아로 환영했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권력의 상징인 말 대신 겸손과 평화의 상징인 나귀를 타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시자 그곳은 돈을 바꾸고 비둘기를 파는 상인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장터가 되어 있었던 거죠. 예수님은 분노하시며 상인들을 쫓아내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을 둘러 엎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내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이것은 단순히 화를 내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전에 더럽혀진 권위를 바로 세우는 행동이었죠. 예수님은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후에 그곳에 남아있던 눈먼 사람들과 절뚝거리는 사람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진정한 예배는 정의와 긍휼을 회복하는 것이라고 보여주신 거예요. 이 모든 것을 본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수님께 와서 따졌습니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합니까? 예수님은 그들에게 두 아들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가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고 하자 첫째 아들은 싫습니다 했다가 나중에 가서 일하고 둘째 아들은 가겠습니다 해놓고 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했느냐고 물으셨고 그들은 첫째 아들이라고 답했습니다. 예수님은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포도원 농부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종들을 보내 포도 열매를 받으려 했지만 농부들은 종들을 때리고 죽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인이 자기 아들을 보냈지만 농부들은 그 아들을 죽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고 물으셨고 그들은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다른 농부들에게 줄 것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거부하고 죽이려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던지는 무서운 경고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입으로 스스로를 단죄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의 왕으로 입성하셨고 가장 먼저 부패한 성전을 청소하셨고 마지막 경고의 비유를 남기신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그분의 백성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시고 이제 곧 다가올 십자가의 고난을 준비하십니다. 다음 시간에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의 비유에 대답하시고 슬기로운 처녀들과 달란트 비유를 통해 재림을 준비해야 하는 삶에 대해 가르쳐 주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기대해 주세요.